우리 한번 일주일에 이틀 만에 만났는데 우리 그 장성대님 가족은 오랜만에 만나면 인사 한번 나누세요. 네. 오늘 행사도 많고 참 반가운 날이네요. 예배를 간단히 얘기하면 예배는 축제예요. 축제. 네. 여러분 이 예배를 즐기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잠깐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이제 세례와 성찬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당에 주님 가득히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하심의 영광을 우리 모든 성도가 같이 나눌 수 있도록, 특별히 오늘 세례받는 세 분에게는 놀라운 성령 세례가 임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특별히 유아 세례와 세례를 받으시는 이 세 분 정말 축복하고 축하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일생일 때 최고의 잔칫날입니다. 세례 받는 날은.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정말 가슴 벅찬. 여러분 칠순잔치, 팔순잔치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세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결혼식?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례, 예수님과 결혼하는 날입니다. 이거 최고의 결혼식 날입니다. 세례는 그야말로 여러분 세례, 세척을 세자에다가 그렇죠. 세례니까 그런 의식이라는 의미니까 깨끗해지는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끗해지는 그런 의식이죠. 인생이 이제 180도 바꿔지는 날입니다. 세례받는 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이 세 분의 누가 되시는 거예요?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주인. 네. 오늘 그래서 이 세례를 받으신다는 것은 그 구원을 확인하는 그러한 예식이죠. 다시 정리해드리면 첫째, 세례는 죄 씻음이에요. 여러분, 죄가 있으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죠. 네, 나의 죄를 깨끗이 씻는 그런 의식이죠. 그 다음, 그래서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네, born again. 영어로 말하면 born again이에요. Born again. 네, 거듭남. 죄사함 그리고 거듭남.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이제 붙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과 연합이 된다고 하죠. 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예수님의 몸과 연합이 된다. 결혼한다, 예수님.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의 됨의 그 어떤 증표, 사인, 증표와 그리스도의 공동체에 예속이 되는 거예요. 드디어 세례를 받게 되면 이제 예수님의 몸인 이 공동체, 하나님의 교회, 거기에서 지교회인 우리 무디교회에 여러분들은 이제 속해지는 거예요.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이제. 얼마나 참 감사합니까? 오늘 말씀 중에서 두 번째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여기 말씀 펼쳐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어느 말씀이 가장 이렇게 딱 들어오시나요? 어느 단어가? 새 것. 네, 새 것. <laughs> 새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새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엔 크리스토스, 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 죄의 문제가 다 깨끗하게. 여러분, 윈도우 밀어보셨어요? 컴퓨터가 잘 안 될 때 윈도우 새로 깔아보셨어요? 있는 거 다 지워지죠? 그러듯이 우리의 죄의 문제가 다 깨끗하게 지워지는 것입니다. 새 것이 된 거예요. 윈도우 다시 까는 거예요. 인생 윈도우 다시 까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만난다는 것은, 세례 받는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 아멘. 네, 좀 전에 제가 그랬죠. 이 세례라는 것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다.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우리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예요. 네, 가지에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열매가 열려요? 예수님이 포도나무면 포도가 열리는 거예요. 예수님과 붙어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만약에 사과나무라면 우리는 사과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그분은, 성령이신 그분이 내 안에 이제 내가 그분 안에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게 됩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죠. 예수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오늘 세례를 받으신 분들 그러한 열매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러한 열매를 맺으시고. 네. 자, 이제 하나 더 말씀이 남았죠. 갈라디아서 2장 10절 말씀 같이 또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네, 아멘. 이 말씀을 강의하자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자, 여러분 이미 이제 예수님을 만나시고 세례 받으신 분들, 이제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 어때요? 누구와 연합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하나님과의 연합이에요. 한 몸이 되는 거죠. 한 몸이 되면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예수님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거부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신다면 이제 영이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주세요. 얼마나 이게 편한 삶입니까? 그죠? 네, 엄청난 은혜죠. 그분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을 살아주신 것, 너무나 편한 거죠. 제가 참 자주 잘 드는 그 예가 하나 있는데, 어떤 사람이 부산에 가는데 부산 가는 기차에 올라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가만히 앉아있으면 되죠. 그러면 때가 되면 내리면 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죠. 근데 어떤 사람은 안절부절해요. 기차가 막 가고 있는데, 부산으로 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자기도 뛰어가고 있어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기차 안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때가 되면 부산에 도착하게 되는 거죠. 마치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됐다는 것은 이제 그분이 내 안에서 내 삶을 그분의 삶으로 살아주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천하를 다 얻는 거예요, 이게. 자, 근데 잠깐 오늘 말씀에서 갈라디아 2장 2절 말씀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셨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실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이 아니고 나 때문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실은 예수님이 돌아가셨지만 실은 누가 죽은 거예요? 내가 죽은 거예요. 내가. 특별히 내가 죽었을 때 나의 뭐가 죽었냐면 나의 과거가 죽었는데 나의 과거에 뭐가 죽었냐면 과거 안에 있었던 그 죄가, 죄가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으실 때 내 죄가 다 끝났다는 거예요. 새 거예요, 새 거 이제. 죄 문제가 끝났으니까. 네, 그런 얘기죠. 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가 살면 힘들어요, 인생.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힘듭니까? 네? 세상은 지금 완전히 죄의 구렁텅이에서 다 흑암 구렁텅이에서 지금 다 힘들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살지 못합니다. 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그 신앙 고백 터전 위에서, 그 반석 위에서 이제 살아가는 것이다. 이런 얘기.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은 인생이 아마 탄탄대로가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탄탄대로뿐만이 아니고, 여러분, 이 땅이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다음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더 탄탄한 멋진 하나님의 영광치 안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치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복을 이제 지금부터 계속 누리시고, 특별히 삶 속에서 누리셔서 그것을 세상에 그리스도의 빛으로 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세례와 성찬 예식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먼저 유아 세례부터 우리 이제 드리겠는데요. 유아 세례라는 것은요, 여러분, 세례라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 세례를 베푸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구주로 영접하고 인정한 사람, 신앙 고백한 사람에게 세례를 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준하가 그런 신앙 고백을 못하죠. 그래서 원래 세례를 줘서는 안 되는데, 이런 어린 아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주는 것은 단지 두 분, 아빠 장준하 형제님과 엄마 박윤정 자매님의 신앙 고백으로, 신앙 고백에 의해서 믿고 세례를 베풀어. 그러니까 이거예요. 신앙 고백을 준하가 비록 안 했지만 세례를 주는 것은 두 분이 앞으로 만 14세 될 때까지, 입교할 때까지 책임지고 신앙으로 양육하겠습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거예요. 그게 유아 세례예요. 진짜. 네. 그리고 여러분들은 증인이에요, 이제. 우리 형제님과 자매님이 앞으로 준하 형제를 잘 양육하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 안에서 잘 양육하는가, 그렇지 못하는가 증인 되셔가지고 옆에서 권면해 주시고 지켜보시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분은 일어서 주시고, 이제 우리 상호 형제님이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유아 세례 서약을 드립니다. 제가 묻는 질문에 예나 아멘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두 분은 준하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은혜가 필요한 것을 인정하십니까?
아멘.
둘째, 두 분은 준하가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을 줄 믿습니까?
아멘.
네. 끝으로 세 번째, 두 분은 지금 준하를 하나님께 드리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준하에게 경건하게 삶의 모범을 보이기를 힘쓰며 준하를 위하여 기도하며 준하와 함께 기도하고 거룩한 신앙의 바른 길을 가르치며 준하를 주의 말씀과 교양으로 양육하기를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 여러분 증인이십니다. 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세례를 베풉니다. 자, 이 세례기 좀 무겁긴 하지만 권사님께서 이 세례기를 뚜껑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여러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부모의 신앙 고백으로 이제 하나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무디교회 공동체에 들어온 장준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잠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이 땅에 보내신 우리 상우형제님과 윤영자님 가족을 통해서 이 땅에 보내신 우리 준하 형제가 오늘 주님의 거룩한 공동체에 이제 세례를 받고 들어왔습니다. 주님, 우리 준하의 인생을 주님의 능력의 장중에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찬양을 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자랑하는 신앙의 명문가정으로 자라는 우리 준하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제가 이제 공표합니다. 꽃다발 준비해 주시고요. 네. <laughs> 물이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데. 네. 아빠 엄마의 신앙 고백으로 이제 그리스도의 공동체에 들어온 장준하 형제가 이제
가져가고 있어.
유아세례 교인이 됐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공표합니다. 네. 꽃다발 주시기 바랍니다.
장준아.
자, 이제 세례 바랍니다. 자, 두 분 이제 우리 목정인 자매님과 임원식 형제님 이 자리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손을 이렇게 들어주시고 제가 묻는 질문에 예 또는 아멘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목정인님과 임원식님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목정희님, 임원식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성경에 말한 바와 같이 당신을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이신 줄을 알고 믿으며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셋째, 목정희님, 임원식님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끝으로 네 번째입니다. 목정희님, 또 임원식님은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소리 들립니까?
들려요.
<laughs> 네, 그럼 두 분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목정인 자매님부터 세례를 무릎 이렇게 무릎 꿇으시면 됩니다. 세례기. 네. 불편하지 않으십니까? 괜찮습니까? <laughs> 네. 다 같이 우리 세례 기도에 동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신앙 고백하는 목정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주님의 귀한 우리 목정인 자매님이 주님 앞에 주님과 한 몸이 됐습니다. 주님, 우리 목정인 자매님을 받아주시옵소서. 목정인 자매님의 인생의 주인 되어주시고 이제 자매님 안에서 자매님의 인생을 하나님의 인생으로서, 예수님의 인생으로서 살아가 주시옵소서. 멋진 인생 살아가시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직장과 건강과 자녀에 놀라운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공표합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이제 목정인 자매님은 대한예수 장로의 무디교회의 세례교인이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공표합니다. 하나님 앞에 공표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꽃다발 직접 전해주세요. 네, 축하합니다. 자, 잠깐 기다리시고. 아, 정의자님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제. 네. 자, 원식 형제님. 같이 또 여러분 기도로 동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임원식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원식이 형제님이 이제 주님 앞에 주님의 몸에 이제 동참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공동체에 들어왔습니다. 주님, 우리 원식 형제님의 인생을 받아주시고 이 원식 형제님의 삶을 통해서, 인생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거룩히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더욱더 영광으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원식 형제님의 인생 속에 거룩하게 임하시고 능력으로 나타나셔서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하시고 그 세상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러한 인생으로, 멋진 인생으로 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일어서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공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앙 고백하고 이제 세례를 받은 우리 임원식 형제님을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무디교회 세례교인임을 여러분 앞에, 하나님 앞에 공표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네, 계속 이어서 우리 성찬 예식을 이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네, 성찬 예식은 세례와 입교 받으신 분, 그러니까 유아 세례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네, 세례와 입교하신 분들은 동참할 수 있습니다. 네, 잠깐 여러분 이번에 떡을 받으시면 먼저 드시지 마시고 갖고 여러분 자리를 가셔서 이렇게 가지고 기도로 준비하고 계세요. 같이 기도하시고 같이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떡을 나눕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네, 오늘 세례 받으신 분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네, 여러분 앉으셨습니까? 먼저 드신 분 있어요? 네, 문집사님 먼저 드셨네요. 네, 괜찮습니다. 잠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고 이 떡을 나눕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몸을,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내 안에 들어갑니다. 우리 공동체 모두가 이것을 같이 나눕니다. 우리가 하나입니다. 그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 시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시면서 드시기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떡을 먹습니다. 주님 내 안에 거하시옵소서. 영원히 거하시옵소서. 영원히 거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으로 나타나시옵소서. 아멘. 자, 번자오지만 이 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엎질지 않게 잘 갖고 가셔가지고 여러분 자리에서 들고 계시고 같이 또 기도하면서 드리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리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곧 마실 텐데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도로 여러분 이것을 마시겠습니까? 각자 간절히 기도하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주님, 주님의 피가 내 안에, 우리 몸 안에 들어갑니다. 주님, 이 피를 기념하는 우리 무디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놀라운 은총과 은혜로 내려주옵소서. 주님의 생명력을 체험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성을 다 깨끗이 씻는 그러한 예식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하고, 아니 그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네, 잔을 잘 다시 주시기 바랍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혹시 아직 안 드신 분 안 계시죠? 다 드셨죠? 지영자매님 드셨죠? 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아멘. 잠깐 기도하고 이제 모든 예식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 이 시간 세례식을 마치고 또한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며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과 영광에 참여하였습니다. 하늘의 큰 복으로 우리 무디교회와 무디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그 심령에 영원토록 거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